안녕하세요. 지금부터 다발골수종 환자의 식생활 1화 기본 안내 및 FAQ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식생활은 왜 중요할까요? 식사는 치료를 견뎌낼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에너지원으로 잘 먹는 것은 체력을 유지하고 회복을 돕고 부작용을 조절하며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다발골수종 환자를 위한 기본 식생활 가이드입니다. 다발골수종 환자는 질병과 치료로 인해 면역력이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식품 안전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식사 전에는 손을 깨끗이 씻고 주방 환경은 항상 청결하게 유지해주세요. 길거리 음식 등 위생 상태가 불확실한 음식 섭취는 피해주세요. 식품의 유통기한, 소비기한을 반드시 지켜서 섭취해주세요. 김치와 야채, 과일은 깨끗하게 씻어서 생으로 드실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생고기, 생선회, 해산물회, 날계란, 생두부는 감염 위험이 있어 피해주시고 불에 완전히 익혀서 섭취해주세요. 다만 조개류와 패류는 날 것은 물론 불에 익힌 것도 섭취를 피해주세요. 불에 익혀도 균이 죽지 않아 탈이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루 두세 끼의 큰 식사를 하는 것보다 하루 5에서 6번으로 나누어 소량씩 자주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맵거나 달고 기름진 음식, 냄새가 강한 음식 등 자극적인 음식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하루 약 1.5에서 2리터 정도의 충분한 수분 섭취가 필요합니다. 무리한 단식이나 무염식, 과도한 고단백 식이처럼 극단적인 식단은 피해주세요. 균형 잡힌 식사가 가장 중요합니다. 다음은 자주 하는 질문에 대한 안내입니다. 1. 영양제. 식사를 잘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고 일반적으로 영양제 섭취는 권장하지 않습니다. 기존에 드시던 종합 비타민 정도는 허용하지만 고함량 비타민제는 피해주세요. 2. 유제품. 우유, 두유, 치즈는 섭취 가능합니다. 유통기한, 소비기한을 지켜서 드세요. 호중구 수치가 정상일 경우 요거트나 요구르트도 섭취할 수 있습니다. 3. 견과류. 하루 한 줌 정도는 가능합니다. 밀봉된 소포장 제품으로 섭취하거나 볶아서 섭취해주세요. 4. 꿀. 음식이나 간식에 하루 한 스푼에서 두 스푼 정도는 괜찮습니다. 밀봉된 일회용 제품을 권장합니다. 5. 푸른 주스. 항암 치료 등으로 변비가 있을 때 하루 한 잔 정도는 가능합니다. 다만 예방 목적으로 장기간 반복 섭취는 피해주세요. 6. 외식 배달 음식. 위생 상태가 좋은 식당을 선택하시고 충분히 익힌 음식만 섭취하세요. 배달 음식은 먹기 전에 한 번 더 끓이거나 데워서 드세요. 7. 커피. 하루에 한 잔 정도는 괜찮습니다. 빈속에는 피하시고 속쓰림 등 위장 불편감이 있다면 피해주세요. 8. 갑각류. 불에 완전히 익혀서 섭취 가능합니다. 다만 내장은 피하고 살 위주로 드세요. 익히지 않은 간장게장, 양념게장, 새우장 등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9. 순대, 순대국밥. 위생관리가 잘 되는 식당에서 판매하는 순대, 순대국밥은 섭취 가능합니다. 어떤 음식이든 과한 섭취는 피해야 하고 장기간 섭취하는 것은 주의가 필요합니다. 치료 일정과 약물 복용을 잘 지키는 것만큼 제한 식품을 피하는 것 또한 치료의 일부입니다. 반대로 먹는 것에 대한 걱정이 오히려 부담이 되는 경우도 많습니다. 지나친 제한은 오히려 체력과 근력을 떨어뜨려 치료를 견디는 데 어려움을 줄 수 있습니다. 먹는 즐거움을 잃지 마세요. 체중과 근력을 유지하는 것은 치료의 중요한 자산입니다. 식사가 힘들어질 때에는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 주세요. 이것으로 다발골수종 환자의 식생활 1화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